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, 개미형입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매도 영상입니다. 네, 골렘과 밀크코인을 가져왔고요. 네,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네, 또 시작 전에 여러분 이 영상은 매수 추천 영상이 아닙니다. 밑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홀딩을 하고 계셨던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. 이 영상을 보고 우리가 뭐 매수를 해서 같이 뭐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자, 뭐 그런 리딩의 개념이 아니라는 거를 좀 말씀드릴게요. 그 이유는 이 매도 가격을 드려도 여기까지 안 오고 떨어질 수도 있는 거예요. 비트코인이 악재가 갑자기 또 갑작스러운 악재가 나와서 이 시장이 흔들려서 또 내려올 수도 있는 겁니다. 항상 시장에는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분할로 좀 접근을 하시고 아니면 밑에서 매수를 잘 하시는 분들이야 괜찮겠지만 뭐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없으실 거라고 봐요. 네, 여기서 몰빵을 또 하죠. 여기서 간다고 하면 네, 절대 매수 추천 영상 아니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요. 비트코인하고 전체적인 장세 그리고 뭐 저의 생각들은 다른 영상에서 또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. 지금 이 골렘 코인은 좀 진행이 좀 빨라 보여요. 일단은 여기서 계속 지지를 받았던 이 선에서 지금은 이 저항으로 바뀌어 있죠. 이 밑으로 뚫고 내려가면서 다시 이 저항 테스트를 약간 지저분하게 막 이렇게 해줬어요. 이 골렘 코인의 특징이 한번 쏘고 쭉 가라앉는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미리미리 좀 이렇게 걸어 두셔야 해요. 그래서 저는 지금 매도 포인트를 이렇게 가져가면 어떨까, 그런 생각을 합니다. 한 방에 여기 고점이 이 돌파, 여기 고점이 돌파가 나오면 이 라인에서 저항이 있을 수 있지만 한 번에 이렇게 뚫어줄 수 있다. 네, 그래서 537, 631, 단기적인 매도 포인트를 이렇게 보고요. 또 다시 내려온다면 여기서 다시 생각을 해보겠다. 네, 이렇게 좀 말씀드릴게요. 네, 좀 참고를 하시고요. 다음 코인은 밀크 코인입니다.
네, 밀크코인은 제가 저번에 올려드렸어요. 올려드렸었는데 이 돌파가 나오면 이 빠르게 올라가 줄 수 있다. 예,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돌파하는 척하고, 예, 가라앉았습니다. 네, 비트코인 추세가 살아있다면, 네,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물리셨어도 어느 정도는, 예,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 보입니다. 일단은 이 고점에 이런 전고점 돌파 이 매매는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. 이미 이 전고점이 돌파가 됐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 매수에 참여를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돌파가 나오더라도 한 번에 대놓고 나오는 경우가 요즘엔 좀 드물어요. 예, 올라와서 다시 몇 번 테스트를 해주고 내려왔다가 다시 돌파를 천천히 해주고 눌러주고, 네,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가 많죠. 예, 근데 이 시총이 낮은 알트코인들은 또 빠르게 나오는 경우가 있으니까 좀 헷갈리긴 합니다. 네, 그래서 저의 경우는, 네, 이런 매매를 하지 않아요. 예, 이렇게 크게 물리거나 또 크게 손절해야 되는 경우가 나오니까요. 저는 이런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. 밑에서 이 지지선들에서 그 시장 분위기를 봐서 미리 좀 들어가 있는 걸 좀 저는 추구를 하는 편이에요. 네, 저의 스타일이고요. 일단, 예, 이 밀크코인은 그때랑 가격이 달라진 게 없습니다. 뭐 1차로 여기서 돌파가 나온다면 이 1990원, 2000원 정도 선이 될 것 같아요. 딱 이 가격이 아니고 이 주변으로 보셔야 합니다. 그리고, 예, 여기서 올라와 준 다음에 지지가 나온다면 다시 2700원, 그때랑 똑같습니다. 좀 오버슈팅을 하면 2900원까지. 네, 이렇게 보고 있고, 예, 이 2700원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이 가운데 있는 가격은 이렇게 나눠서, 예, 분할로 이렇게 매도를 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표시를 해둔 겁니다. 네, 뭐 저번과 달라진 건 없지만 또 요청이 있어서 이렇게, 예, 올려드립니다. 네, 여러분, 예, 다음 영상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트코인과 전체적인 장세, 저의 생각, 뭐 그런 것들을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